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요, 최근에 나온 신상 틴트 3종을 여러분에게 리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짜란! 첫 번째는 에스쁘아의 꾸뛰르 립틴트 벨벳이고요. 짜란! 두 번째는 넘버즈인 신상 색조 브랜드 퓌의 틴트스웨이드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따란! <laughs> 어뮤즈의 듀벨벳, 이렇게 세 가지가 핫해서 여러분들에게 모아 모아서 리뷰하려고 합니다. 그럼 리뷰 보러 가실까요? 네, 첫 번째로는 이 에스쁘아의 꾸뛰르 립틴트 벨벳을 여러분에게 설명드리려고 해요. 지금 바른 색상이 바로 이 색인데요. 3호 핑크미업 컬러를 구매했습니다. 쿨 톤의 립은 이 3호 핑크미업밖에 없어서 울며 겨자 먹기로 이 컬러를 구입을 했어요. 일단 외관을 보시면 무광 케이스에 이렇게 에스쁘아 글자가 새겨져 있어서 고급진 외관 케이스로 되어 있어서 들고 다니기에도 굉장히 예뻤어요. 그리고 이렇게 열면 이렇게 입구가 굉장히 좁은 형식이라서 꺼내고 넣기에 살짝 불편함이 있어요. 저는 이 부분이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양 조절은 하기 쉽지만 꺼내놓고 넣는 게 쉬웠으면 좋지 않을까 싶었고, 흰 옷을 입고 이렇게 넣고 뺄 때 약간 옷에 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좀 들었어요. 이렇게 딱 꺼내서 어플리케이터를 보시면 어플리케이터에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헤드가 그리고 탄력적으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블렌딩하기에 굉장히 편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입술에 있는 거를 지우고 발색이랑 이런 걸 좀 보여드릴게요. 이 컬러는 처음 나왔을 때 제가 공홈에서 보니까 굉장히 채도 높은 핑크색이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이제 이렇게 샀을 때 손목 발색을 보시면 생각보다 굉장히 채도 높은 핑크지만 좀 따뜻한 기운이 도는 핑크여서 저처럼 되게 쨍하고 밝고 맑은 핑크로 올라올 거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제가 입술에 한번 올려볼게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첫 터치는 입술에 딱 닿았을 때 엄청 부드러워. 이렇게 얘가 헤드감 앞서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탄력적이기 때문에 블렌딩도 편하고요. 손으로 블렌딩 하셔도 되지만 저는 손에 묻는 걸 좀 안 좋아해서 이렇게 립 브러쉬 가지고 이렇게 라인을 조금 더 정리를 넓혀가면서 살짝 라인을 조금씩 넓혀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한 번 터치만으로도 색상이 굉장히 잘 올라와요. 아주 골발색으로 올라오고요. 이렇게 블렌딩하면 얇게 입술에 밀착되는 그런 틴트 텍스처예요. 이런 벨벳 텍스처들이 간혹가다 입술에 굉장히 올리면 엄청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입술에 올려준 느낌은 많이 들지 않아. 아예 안 들어요. 엄청 가벼운 느낌이고 입술에 뭐가 올라왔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묻어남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이런 벨벳 텍스처들은 입술에 이렇게 살뿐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묻어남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네, 그래서 이런 묻어남이 싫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두 번 음파를 해주시고 나면 조금 묻어남은 적은 편입니다. 착색을 보여드리자면 착색이 거의 되지는 않아요. 그치만 이렇게 착색이 안 되고 묻어남이 있는 반면에 지속력은 꽤 괜찮은 편입니다. 음료 같은 걸 제가 먹어보니까 이렇게 중간에 살짝 닦일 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없어지지는 않더라고요. 음료 같은 걸 드실 때는 다 드시고 나서 거울 보시고 한번 안쪽에만 살짝 터치해주시면 지속력이 꽤 괜찮은 편입니다. 그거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마무리감은 되게 보송하고 촉촉해요. 건조한 느낌은 전혀 들지 않아요. 제품 나오기 전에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요. 되게 아쉬운 점은 저는 색상인 것 같아요. 이런 쿨 톤이 사용하기에는 컬러가 매우 한정적이라는 점이 굉장히 아쉬웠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채도 있는 핑크지만 또 엄청 쨍하진 않아서 저는 또 그 점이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따뜻한 느낌이 도는 핑크여서 더 좀 얼굴에 너무 저는 두드러지지 않고 잘 어울려서 되고 얼굴에 쨍하게 빛내줄 때 쓰기 좋은 틴트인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제품으로는 따란! 퓌 제품입니다. 제가 이 퓌 제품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되게 유명한 유튜버님들께서 이 퓌 제품을 신상 색조 브랜드라고 많이 광고를 하셔가지고 저도 와, 얼마나 좋길래 저렇게 많이 광고하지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2호 드라이 리허설을 구매했고요. 이걸 사면서 이 미니어처도 같이 줬는데 이 미니어처는 언네임드a라는 컬러입니다. 이 제품 케이스를 보시면 굉장히 부들부들해요. 케이스를 만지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P라고 적힌 컬러가 있는데요. 이게 이 색상을 나타내는 컬러와 동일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 각자 호수마다 색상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좋았던 것이 웜 톤, 쿨 톤의 컬러도 되게 다양했고 베이스부터 포인트 줄 수 있는 립까지 다양해서 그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한 이렇게 열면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좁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양 조절을 하기 쉽고요. 어플리케이터는 약간 이렇게 오동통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입술이 약간 좁은 편이긴 한데 한 두 번 이렇게 발라버리니까 입술에 편하게 잘 발려서 오동통해서 그런 점은 좋았어요. 얼굴 입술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이 제품도 엄청 부드럽게 발려요. 또 립 브러쉬로 조금 더 오버립해서 살짝 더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번지듯이 입 주변을 발라줍니다. 이 제품은 향이 약간 좀 저렴한 장미향 같은 게 나서 이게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오버립해서 그려줬거든요. 제 원래 입술보다. 이 색도 똑같이 한 번 터치로 되게 고발색으로 올라와요. 밀착력도 좋은 편인데 아까 앞서 말씀드린 에스쁘아보다는 입술에 뭔가 올라온 느낌이 강해요. 근데 이 색깔은 채도 낮은 말린 장미 색인데 거기에 약간 퍼플기가 많이 조금 가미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하나만 바르기에는 요즘 같을 때는 조금 약간 어떨 때 보면 두께씨 같아 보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받은 미니어처의 컬러가 되게 말린 장미인데 채도가 조금 있는 그런 말린 장미 색이라서 포인트 주기 좋더라고요. 안쪽에 살짝 발라주고 포슬포슬해요, 마무리감이. 그러면 제가 얼마나 묻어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무래도 입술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꽤 묻어나거든요. 묻어났죠? 묻어남은 꽤 있는데 이렇게 한번 하고 나서도 크게 그렇게 많이 닦여 나가진 않네요. 그리고 이걸 한번 음파해주고 나면 좀 위에 갑갑했던 느낌이 조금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색상도 제가 착색이 얼마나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 또한 착색은 거의 남지 않아요. 착색은 남지 않는데 밀착력이 좋아서 그런가 이 제품은 에스쁘아보다는 지속력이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음료를 마셨을 때도 입술에 꽤 남아있어서 제가 더 올리지 않아도 꽤 유지력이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 미니어처랑 이 드라이 리허설의 조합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 제품이 저는 본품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조그만한 사이즈로 증정하는 이유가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고 이제 제품으로 만들지 말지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이거 아이디어 자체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신생 색조 브랜드라 제품력이 과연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이 어뮤즈 듀벨벳 틴트 보여드릴게요. 케이스가 사각 무광이어서 센스 있는 느낌이에요. 이건 비건 틴트이고요. 벨벳 틴트라고 해서 앞쪽 틴트들과 비슷한 느낌일까 생각을 했는데 이 제품은 생각보다 3CE 블로워터 틴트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입술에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입술에 베이스를 올리고 나면 허옇게 각질처럼 일어나거든요. 생 입술에 올리시는 게 예쁘게 발색이 됩니다. 그래서 열어보시면 봉이 조금 특이해요. 다른 것들보다 이렇게 봉 타입으로 이렇게 생겨 있어요. 그래서 발랐을 때도 잘 발리고 이렇게 세워가지고 립 라인 따기도 좋더라고요. 냄새가 약간 저는 8호 베리벨벳 색상을 샀는데 되게 뭔가 상큼한 그런 냄새가 나네요. 제 입술에 이렇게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짠 얇게 이렇게 완전 맑게 돼요. 40%의 수분을 머금고 있어서 되게 촉촉하고 이렇게 딱 바르면 뭔가 찹찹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워서 좀 더 오버립으로 이렇게 저는 그려주는데 이렇게 좋더라고요. 이 베리벨벳 컬러는 뮤트한 로즈 컬러인데 처음에는 이렇게 좀 맑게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마르면서 좀 더 발색이 많이 되는 편이에요. 마르고 나면 약간 블루베리처럼 푸르르한 기가 살짝 올라와요. 그래서 이 색상이 생각보다 막 되게 인기 있거나 하진 않은 것 같긴 한데 저는 약간 특이하고 요즘에 나오는 그런 뮤트한 느낌의 다른 색다른 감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이게 공음이나 발색 봤을 때 느낌보다는 입술에 그 색깔이 100% 다 올라오지 않아서 좀 당황하시거나 만족스럽지 않으신 경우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살짝 입술색이 비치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또 입술 색깔이 되게 진하시거나 그러신 분들도 공홈이나 이런 데서 봤던 발색이 나오지 않을 수 있다는 것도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르는 시간이 좀 지나도 3CE 워터 틴트와 다른 점은 이 3CE 워터 틴트는 조금 매트한 느낌인데 이거는 입술에 진짜 얇게 밀착되게 올라와서 입술에 거의 진짜 뭐 바른 느낌이 1도 안 들고요. 매트한 느낌이 없어요. 뭔가 촉촉한 느낌? 건조하지 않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착색을 보여드릴게요. 착색은 아무래도 이런 틴트들은 조금 있는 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3CE 블러 워터 틴트랑 비슷하게 또 지속력은 좀 떨어져요. 그래서 생각보다 자주 거울을 보시면서 이렇게 수정 화장을 계속 올려줘야 되는데요. 계속 올려도 올려도 색이 그렇게 텁텁해지지 않고 건조해지지 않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3CE랑 어뮤즈랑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 거의 비슷해요. 제가 볼 때는. 다른 점은 이 3CE는 색상이 좀 더 차분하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발리죠? 차분한 색상이 많은 반면 어뮤즈는 좀 더 봄, 여름 겨냥해서 나왔기 때문에 쨍한 컬러들이 많다는 거죠. 이게 어뮤즈예요. 거의 비슷한 느낌이고 이렇게 보시면 광택 있고 이런 부분도 비슷하고 착색도 비슷해요. 이렇게 닦아보면 색상 그대로 착색이 됩니다. 지속력은 나쁘지만 묻어남이 거의 없어요. 아 맞아. 제가 음파음파를 안 보여드렸구나. 음파음파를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앞선 제품에 비해서 되게 묻어남이 적어요. 이렇게 음료 같은 거 먹을 때 저도 묻는 걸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입술 모양 남는 게. 그래서 이 제품은 그런 게 안 남아서 너무 좋고 요즘 마스크 쓰고 할 때는 또 이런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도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막 베리벨벳 색상 궁금하시면 발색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세 가지 틴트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요즘 핫한 틴트 좀 궁금해서 저도 구매해서 발라봤고요. 여러분들도 구매하시기 전에 궁금하셨다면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